맛있어?
네.
민우랑 민준이 우리 저기 놀이방 가서 놀고 와서 또 먹을까?
오, 그래, 그래.
<laughs>
아, 놀다 와.
우리 갔다 올게.
아, 고마워, 고마워.
먹고 있어? 아유.
아유, 나 이거 먹어도 되냐?
어.
오, 맛있다.
야, 누가 쫓아오니 천천히 먹어 체하겠다.
시간 있을 때 먹어둬야 돼. 저 녀석들 어택 들어오기 전에.
야, 이것도 먹어.
Thank you, thank you. 구지영 너밖에 없다.
야, 너 머리도 좀 하고. 야, 신발 이게 뭐야? 너 길에서 봤으면 내가 너 못 알아봤어, 진짜로.
언니 누구세요? 너? 나도 이거 너 못 알아봤거든?
어머, 진짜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진짜?
누구지? 누구?
으유.
<laughs>
먹어, 먹어.
아유.
민우는 아토피 많이 좋아졌나 보네? 데리고 다니는 거 보면?
거의 다 나왔어.
오, 그럼 일은 다시 안 할 거야?
뭐 애 낳은 지 얼마 안 돼서 일까지 하고 싶다 그러면 욕심이지. 애들 무럭무럭 크는 것만 봐도 뭐 충분히 행복해. <laughs>
야, 얼른 나랭이 선물이나 줘.
오, 기대 기대 기대.
뜨밤 보내세요, 어머니.
야, 우리가 이렇게 서로를 몰랐었나? 아, 나 C컵인데? 응?
뭐? 네가 C컵?
뭔 소리야. 너 A컵이잖아. 납작한 A.
그래.
글쎄, 살이 쪄서 그런가? 모유 수유를 해서 그런가?
조나래, 제발 관리 좀 해. 너 너무 내려놨어. 우리 저번 주 1층 상담 주제가 뭐였는지 알아? 와이프한테 성적 매력이 떨어진 계기였거든. 1위, 잔소리. 2위, 망가진 몸매. 3위, 펑퍼짐한 옷차림.
아, 뭐야? 야, 그건 좀 폭력적이다.
맞아.
그럼 여자는 뭐 살림도 잘하고 애도 잘 키우고 심지어 자기 관리까지 완벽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 말은 왜 기혼자들은 성적 긴장감을 망가뜨리는데 꺼리낌이 없냐는 거야.
그래서 넌 결혼하면 계속 텐션 유지할 자신 있어?
난 결혼 관심 없잖아. 어? 왜, 뭐, 왜, 누가?
너가? 야, 너도 그만 튕기고 네가 그냥 결혼하자고 해. 하고 싶은 사람이 하자고 하는 거지. 넌 뭘 또 기다리냐?
나 몇 번을 말해. 나는 결혼이 싫다니까?
오, 네, 알겠습니다.
피부과 예약해뒀는데 가지도 못하고. 아니, 상무님은 이런 황당한 프로젝트 왜 기획한 거야?
내 말이.
아니, 결국 그 치다꼬리는 우리 보고 하라고 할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어이쿠. 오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외근하느라 수고가 많다. 인터뷰할 사람 섭외는 어떻게 됐어?
아, 제가 <laughs> 섭외해놨어요.
그 뉴스 꼭지 하나 때문에 이 거창한 행사하는 거야. 예상 질문 제대로 숙지시켰지?
그럼요, 상무님. 걱정 마세요.
그래서 우리 편집장 이제 지면의 시대는 끝났다. 채널만이 살 길이다. 이러면서 우리를 개쪼거든?
응. 알았어. 자, 얘기해, 얘기해. 응.
그러면서 편집장 지는 쓸데없이 지면 가지고.
응. 자. 음. 응.
야, 너는 몇 년 만에 외출인데 애들 맡길 데도 없디?
아니, 원래 남편한테 맡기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회사에 일이 생겼대. 미안해.
어우, 내가 이래서 결혼이 싫어. 애 낳으면 오로지 엄마가 독박육아. 이래놓고 애는 왜 낳으라 그러냐고? 나라가 키워줄 것도 아니면서.
그러게 말이다. 얘도 불쌍하지 뭐. 이렇게 썩을 애가 아닌데. 야, 조나정. 너도 괜찮은 척 그만하고 이젠 좀 솔직해져.
아닌데? 나 진짜 괜찮은데?
뭐야, 분위기 왜 이래? 왜?
아니, 잘 살고 있는 사람한테 썩고 있다고 하니까 그건 너무하지 않냐?
<laughs> 아니, 내 말은 야, 전업주부의 삶을 평가절하하자는 게 아니라 야, 우리가 널 아는데 넌 계속 일하고 싶어 했잖아.
지금은 아닌데? 지금은 가족이 제일 중요한데?
진짜?
어, 진짜. 너는 왜 졸지에 사람을 불쌍하게 만들어?
아니, 내가 그 말... 잠깐만.
야, 넌 별말도 아닌 것 같고 나를 세워.
갑자기 왜?
그게 회사 서버에 또 문제가 생겼나 봐.
이번엔 또 서버야? 저번엔 회식이라더니?
아, 진짜야. 당신 나 못 믿어?
당신 같으면 믿겠어? 오늘은 늦으면 절대 안 돼. 의사가 8시 반이라 그랬단 말이야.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이따 봐.
남편?
어.
상민 씨 잘 있어? 야, 우리 남편이 그러던데 상민 씨 게임 중국에서 대박 난 것 같다던데?
뭐 반응이 괜찮은 편이야.
와, 다행이다. 아, 부럽다, 지집애.
어. 저번에 애기 가져보려고 한다는 건 어떻게 되고 있어? 부지런히 하고 있니? 일주일에 몇 번 하니?
별로 안 해, 바빠서.
예? 야야, 낳지 마, 낳지 마. 너 무자식이 상팔자란 말도 못 들어봤냐? 야, 너 그리고 40 넘어서 애 낳잖아? 너 한순간에 훅 가. 하지 마.
너 아깐 애들 키우는 게 제일 행복하다며.
응, 그치, 그치. 아니, 뭐 애들 크는 거 보면 이쁘지. 이쁘고 좋은데. 아니, 그게 아니라 내 뜻은 너 힘들까 봐.
나 힘들까 봐? 아, 애기 가져볼까 한다는 사람한테 낳지 말라는 게 나 힘들까 봐?
부지야, 왜 또 그렇게 싸납게 얘기해?
아니, 내가 뭘. 아까부터 제 말이 이상하잖아. 뭐 언제는 자기가 태어나서 제일 잘한 일이 자식 낳은 일인 것처럼 얘기하더니 나한테 낳지 말라고 하고. 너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뭐야?
여보.
아, 화 많이 났지? 여보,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안 돼. 이거 우리나라 8개밖에 없는 베르세르크 한정판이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여보, 내가 다 설명할게. 그러니까 이게 내가 몇 달째 찾던 레어템인데 의정부에서 딱 하나가 뜬 거야. 내가 킵해달라니까 맘 바뀔 줄 모른다고 오늘 당장 가져가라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옮긴대 싶어서 바로 쌌는데 동부간선도에 차가 꽉 막혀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기회라 그랬어 지금? 기회라 그랬어 지금?
아, 이제 하자! 지금 하자. 지금 하자. 아직 우리 약속 시간에서 3시간밖에 안 지났잖아.
3시간이나!
3시간이나 지났지만 우리 난자는 괜찮을 거야. 난자한테 한번 물어볼까? 난자야, 넌 어때? 괜찮니? 괜찮다는데, 여보? 괜찮대. 난자야, 조금만 기다려. 지금 하자. 지금 하면 돼. 괜찮아. 지금 하자.
여보, 내가 아까 차가 막혀가지고 저녁을 못 먹어서 그런가 봐. 아, 얘가 이렇게 말을 안 듣지. 내가 분명히 이렇게 말을 들으라고 했는데. 그리고 나 요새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래.
조용히 해라.
요새 내가 이렇게 스트레스가 많은가 봐. 집중이 잘 안 되네.
요새? 어? 요새?
알았어, 알았어. 그럼 우리 자극적으로 모텔이라도 가볼까?
지금?
지금은 아니고 그냥 내일 정도면 좋을 것 같아.
아, 나 내일부터 바쁘다고 얘기했어, 안 했어? 넌 어떻게 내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듣니?
얘들아, 오늘 고맙고 미안하다고 얘기하려고. 니들 본다고 며칠 전부터 엄청 설렜는데 내가 망쳤어. 내가 니네 겁나 사랑하는 거 알지? 어?
아니야, 나정아. 내가 미안. 말이 너무 심했지. 내가 괜히 꼬여서 쓸데없이 날 세웠어. 사실은 나 애기 갖는 것 때문에 요새.
아니야. 네 말이 맞아. 네 말대로 나 용기가 없어서 행복한 척 했던 거고 자격지심 때문에 발끈했던 거야. 사실은 나 일하고 싶어 죽을 것 같아. 근데 입 밖으로 꺼내면 더 비참해질까 봐 너네 속였어. 심지어 나조차도.
자기야, 먼저 가 있어.
빨리 와.
그럼 해, 기집애야. 아까 보니 민우도 다 나은 것 같던데 뭘 망설여? 너 같은 능력자가 이러고 사는 건 솔직히 사회적 손실이지.
그럴까? 나 진짜 해도 될까?
당근.
그럼.
근데 벌써 40도 넘었고 아직 애들도 걱정되는데.
얘 봐. 누가 요새 그런 고리타분한 생각을 해. 요새는 나이에 0.8을 곱해야 한다더라. 그럼 몇 살이지? 헉! 우리 32.
그리고 누가 그러더라? 억울해하면서 살지 말고 미안해하면서 살라고. 여기야. 특급 한마음 모텔. 닭칼국수집 옆.
오키.
어제도 얘기했지만 점심시간 1시간밖에 안 되니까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어. 설마 이번에도 늦진 않겠지?
그럼 회의도 다 취소했어.
잘했어. 되도록 미리 와서 준비하고 있어.
부팀장님.
그래. 내년 4월 Back to the Classic 대표작으로는 극단 연우의 맥베스와 연기집단 나비춤의 고도를 기다리며를 후보에 올려놓고 있고요. 5월 봄밤 음악제에서는 인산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김자영 피아니스트의 협연을 추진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김자영이요? 아니 그 친구는 너무 어리고 검증이 안 됐잖아요. 아니 대표님 자영이가 <laughs> 말이 됩니까? 자영이가.
제가 최근 피아니스트들 자료를 분석해 보건대 이 친구가 올해 있을 쇼팽 콩쿠르에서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거든요.
좋은데 왜? 그 신 팀장은 이런 건 좀 배우는 게 좋을 것 같아. 그 늘 몇 수 앞을 내다보고 있잖아. 그럼 음악제는 그렇게 준비해보고 연극은?
말씀드린 맥베스와 고도를 기다리면은 아무래도 대중적인 인지도가 높은 만큼 높은 티켓 판매율이 예상이 되고요.
깜짝이야.
부팀장님, 점심 뭐 먹으러 갈까요?
아, 미안. 오늘은 자기들끼리 먹을래? 난 선약이 있어서.
네.
아유, 우린 영양가도 없는 사람들인데 권하지도 마. 그러고 보니까 지난번 회식에도 안 오신 거 보면 요새는 회식 자리도 골라다니시는 것 같은데 난 멀었네. 어? 참 멀었어. 그런 게 사회생활인데, 어?
신 팀장님은 남들은 기억도 못하는 제 동선에 왜 그렇게 관심이 많으세요? 누가 보면 스토커인 줄 알겠어요.
뭐요?
네, 주임님. 닭칼국수요? 네네, 좋아요. 어디? 아, 한마음 모텔 바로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긴가?
네.
옛날 여기 어디 또 맛집 있다며?
네. 저기 2층에 새로 생겼어요.
어디? 아, 맛있겠네. 내일 저기 가지 뭐.
좋습니다.
밖에 비 와?
쨍쨍한데요?
그러게.
방 드려요.
저 올라가 있어요. 몇 호실이야? 빨리 말해.
그 자기야, 나 갑자기 급체를 해서.
야, 이 개자식아!
아, 네, 선생님. 아, 제가 어떻게든 밀어보려고 했는데 내년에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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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저 좀 이따 전화 드릴게요.
미안해 자기야. 내가 아까 딱 나가려는데 갑자기 속이 미식거리고 어지러운 거야. 걔 갔다가 어차피 하지도 못할 거고 또 자기 실망만 시킬 거고 그래서 화 많이 났지.
안경 줘봐. 상민 씨, 우리 그냥 애 갖지 말까? 사실 내가 나이도 있고 부모님도 너무 기다리시고 하니까 어떻게든 노력해보려고 한 건데 당신이 그렇게 힘들면 우리 그만두자.
그래, 그러던지 그럼.
근데 그럼 우린 평생 이렇게 사는 거야? 내가 애기 가지려고 했던 건 말이야. 애도 애지만 우리가 좀 더 돈독해지길 원해서도 있었어. 그래서 내가 궁금한 건 나 이제 자기한테 별로야?
아니라고.
그럼 왜 그래? 말해봐, 어?
미안한데 나 일단 씻을게. 아직도 속이 미식거려가지고 좀 <laughs> 누워야겠어.